오, 조합이 너무 좋네. 내가 카인이어서 진 듯. 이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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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원캐는 안 된다니까. 웨슬리는 카인처럼 무력하지 않아요. 평등하게 딜이 안 나와서 이기고 있다는 생각조차 안 들고 내 타이밍이 있다는 생각조차 안 들어요. 아주 좋은 캐릭터죠. 태생부터 지고 있어. 지고 있다. <laughs> 분발해야 합니다. 지고 있어 지금. 트릭시가 올지도 모르니까. 어, 뭐야 근데 뭐가 엄청 많이 맞았는데. 빵! <laughs> 하하. 웨슬리는 미래 예지 능력도 필요하죠. 이번엔 여기다 씁니다. 립 있으니까 이리 갈 거임. 아, 쉣. 립이 있어서 망했네. 이겼어. 지고 있었는데 역전했어. 까뮤 그거 퍼먹어야 돼요. 남이 해놓은 거 다 퍼먹어야 돼요 혼자서. 남이 이것도 시켜놓고 저것도 시켜놓고 하면은 까뮤 혼자 퍼먹는 그런 느낌이에요. 에, 전환충각 그 아무도 안 맞아주잖아요 혼자서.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데 면전에다 마주치고서는 이면충각 쓸 때까지 기다려주나요? 광충이 쿨 타임이 제가 영 초면은 자 합니다. 하지만 웨슬린 다르다고요. 애초부터 쓸 수 있는 스킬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평타 좀 쏘다 도망가면 할 거 다 한 겁니다. 왜? 이미 지고 있으니까. 살아나온 것만으로도 그 승리는 그 한타에서는 이긴 거지. <laughs> 이 정도로 만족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아씨, 이놈의 공성유탄 진짜. 아우, 기가 막히네 얘네. <laughs> 왜 기다려주는 척하다가 주워먹냐. <laughs> 우리들의 포식의 때다. <laughs> 괜찮아요. 원래 지고 있었어. 제발 치명 떠주세요. 에이씨, 웨슬리 똥망캐 진짜.